우리는 이제 에, 에, 각자 아, 자기 몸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쵸.
에, 각자 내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서로 어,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너무 당연하다.
음. 음.
에, 너무 당연한 일이거든요.
네.
어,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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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다는 어, 상대를 좀 이해하는 쪽으로 노력을 많이 해라. 충돌이 더, 더 하소연을 해요.
음.
그러면은 상대는 그게 최선이고 어, 음, 전부라고 생각한다.
네.
그 본래 모든 사람들은 에, 나쁜 사람은 없다.
음.
다만 자기가 아, 정한 길을 열심히 가다 보니까 아, 옆에 좀 피해가 주면은 우리는 피해, 피해 주는 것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옆에가 피해가 아, 누가 되는지도 모르고 열심히 한다.
음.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거기서 불편함을 느끼고 어, 그러는데 예, 그쪽을 열심히 하는 쪽을 좀 더 응원도 하고 어, 이해하는 쪽으로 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아, 그리고 때가 되면은 시간이 되면은 예, 그 사람이 자기 잘못이 있다는 걸 깨달을 때가 있다.
음.
깨닫는 때가 온다.
음. 네.
아, 그때까지 좀 기다려.
네.